안녕하세요. 배움나라 튜터 이에스입니다. 오늘은 한글 2010에서 맞춤법 검사 기능을 해보겠습니다. 넓은 마을에 긴 글을 올리거나 중요한 문서를 작성할 때 사용하면 좋으나 익숙해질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저는 몇 년 전에 작성했던 자기소개서를 불러다 놓았습니다. 문서 처음으로 보내기 위해서 Control Page Up 키를 누릅니다. F8키를 누릅니다. 맞춤법 검사 단축키는 F8 기능키입니다.
맞춤법 검사 교정 대화 상자 맞춤법 검사 교정 맞춤법 검사 교정 시작 대바꿀 말이 계속 지나감 S 추천 말 R 바꾸기 R 모두 바꾸기 H 탭키 맞춤법 검사를 시작합니다.
이 맞춤법 검사 교정 대화상자도 한글이나 특수 문자와 같이 공백 문자 간격을 4로 설정해줘야 제대로 읽어줍니다.
HWP 180 DLG 맞춤법 검사 교정 환경 저장 닫기 버튼.
컨트롤 백슬래시 키로 센스리더 환경을 호출합니다. 그 다음에 Alt 키로 메뉴를 호출합니다. 오른쪽 방향 키로 환경 설정까지 이동합니다.
일반 G pulldown 메뉴 항목 Alt G.
아래쪽 방향 키로 공백 문자 간격 설정을까지 이동합니다.
음성 설정 앱 환경 설정이 pulldown 메뉴 항목 Alt E. 기능키 설정 K 대화 상자 메뉴 항목 K. 키레이블 설정 L 대화 커서 지연 시간 이동 주 설정 M 이동 픽셀 공백 문자 간격 설정 S 대화 상자 메뉴 항목 S.
엔터를 누릅니다.
공백 문자 간격 설정 대화 상자 간격 픽셀 13 편집창 간격 픽셀 13 확인 5 디폴트 버튼 취소 C 버튼 4 확인 5 버튼 Alt O.
4로 바꿉니다. 그리고 탭키로 확인해 가서 엔터키를 누릅니다. 바뀐 환경을 Control Alt Shift S로 저장합니다.
센스 리더 프로페셔널 V65 목록 상자.
ESC 키로 환경 설정 창을 닫습니다.
HWP 180 DLG 맞춤법 검사 교정 환경 저장 2015만 303화 2회수 자기소개서 HWP 디플라인드 어크 블로그 65 2019만 100 맞춤법 검사 교정 대화 상자 맞춤법 검사 교정 맞춤법 검사 교정 시작 대바꿀 말이 프림
탭키로 시작 버튼까지 이동합니다. 엔터키를 누릅니다.
덧글 말이 편집창 추천 말의 목록 설정 5 버튼 시작 D 버튼 Alt D
지나감 Alt D라고 나오면 한글에서 수정할 부분을 찾았다는 뜻입니다.
지나감 D 버튼 Alt D
지금부터는 키패드를 이용해야 하니까요. 키보드의 Num Lock 키가 off 상태를 돼야 합니다. Insert 8로 맨 위로 보냅니다. 맞춤법 검사 교정하면 2번 키로 한번 내려옵니다.
맞춤법 검사 교정
한 줄 내려옵니다. 이 부분이 한글에서 틀렸다고 찾아주는 부분입니다.
송도 더샵 W1 304동 1 202호로 24 지나감 D
그러면 무엇이 틀렸나 보려면 Insert 2번을 눌러서 메시지를 봅니다.
사전에 없는 낱말이거나 맞춤법이 틀렸다는 말은 아마 영어로 됐거나 이제 맞춤법이 틀렸는 경우입니다.
사전에 없는 낱말이거나 맞춤법이 틀렸습니다.
다시 위쪽으로 보냅니다. Insert 8번, 2번 아래쪽 방향 2번으로 한 줄 내려옵니다.
맞춤법 검사 교정.
예, 이 부분이 틀렸다고 보니까요.
송도 더샵 하버뷰 1 304동 1 202호로 이사 지나감 D.
7번 홈키를 눌러서 보겠습니다. 7번 처음으로 보내고 6번 키로 한 글자씩 갑니다.
송, 도, 스페이스, 더, 샵, 하, 버, 뷰, 스페이스, 스페이스, 1, 스페이스, 3, 0, 4, 동, 스페이스, 스페이스, 1, 스페이스, 2, 0, 2, 호, 로, 스페이스, 2, 4, 스페이스, 지, 나.
네, 지나감 하면은 앞에 문장을 다 읽어줬으니까요. 다시 2번 키로 한 줄 내려갑니다. 바꿀 말 2 그리고 말이 안 나오죠. 이 부분은 영어 부분이라서 이제 the shop 하버브라는 영어 단어라 한글에서 바꿀 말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바꿀말이.
이럴 경우는 그냥 지나감 누르면 되는데요. Alt D를 누르면 지나갑니다. 지나갔습니다. 다시 또 나왔는데요.
지나감 D 버튼 Alt D.
밑에 보면 지나감 D 또 나오죠. Insert 8번으로 위로 올려서 한 줄 내립니다.
맞춤법 검사 교정.
그리고 어떤 또 메시지를 보기 위해서 insert 2번.
1급 컴퓨터 활용 능력 1급도 다 할 수 있었던 지나감 D.
사전에 없는 낱말이거나 맞춤법이 틀렸다니까 사전에 없는 낱말이라니까 또 볼게요.
사전에 없는 낱말이거나 맞춤법이 틀렸습니다.
어떤 말인가. Insert 8번 2번으로 내려옵니다.
맞춤법 검사 교정.
네, 홈키로 처음으로 놓습니다.
1급 컴퓨터 활용 능력 1급도 다 할 수 있었던 지나감 D.
6번으로 한 글자씩 갑니다. 한글에서는 단어 단위로 맞춤법 검사 기능을 수행하고 대부분 첫 번째 아니라 두 번째 단어가 틀렸다는 것입니다. 한 줄 내려와 보겠습니다. 바꿀 말을 뭘로 한글에서 제시하는 말을 보겠습니다. 역시 바꿀 말 2 그리고 한글에서 제시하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Alt D를 눌러서 지나가겠습니다.
바꿀말이.
이제 마지막에 또 지나감 나오면 어떤 단어를 찾아줬다는 뜻이니까요.
지나감 D 버튼 Alt D.
다시 insert 8번 보다는 이번에는 메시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Insert 2번 띄어쓰기가 잘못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insert 8번으로 올리겠습니다.
띄어쓰기가 잘못되었습니다.
2번으로 내려보겠습니다.
맞춤법 검사 교정.
작은 따옴표 열고 배워서 남주자 작은 따옴표 닫고 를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지나감 D.
예, 지나감 나왔습니다. 이 부분 배워서 남주자 부분에 두 번째 단어랄까 남주자는 부분에 틀렸다고 한글에서는 보여주고요. 2번 키로 한 줄 내려보겠습니다. 바꿀 말 이번엔 남주자하고 읽어주죠. 그럼 7번 홈으로 보냅니다.
바꿀 말이 남주자.
그런 다음에 6번으로 보겠습니다.
바. 꿀. 스페이스, 스페이스, 말, 괄호 열고.
이 부분이죠.
2.
남
괄호 닫고, 스페이스, 콜론, 스페이스, 남.
스페이스 하니까 띄어쓰기가 틀렸다 그랬으니까 이 부분이네요.
스페이스, 주.
예, 남 주자를 붙인 거를 남 띄우고 주자로.
자.
얘는 바꿀 때는 Alt 키와 영어 알파벳 R을 누릅니다. 바꾸기 했습니다.
바꾸기 R 버튼 Alt R.
무엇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insert 2번 띄어쓰기가 잘못되었다 그랬어요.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띄어쓰기가 잘못되었습니다.
2번으로 내립니다. 작성자 이예수 서명, 그러니까 아마 저 이름 부분에 여기 띄어쓰기가 틀렸다고 그러는데요.
맞춤법 검사 교정. 작성자 이해수 서명 지나감 D.
이 부분을 한 줄 더 내려서 보겠습니다. 바꿀말 이예수에서 7번 홈,
바꿀 말 이해수.
6번
바. 꿀, 스페이스, 스페이스, 말, 괄호 열고 2, 괄호 닫고, 스페이스, 콜론, 스페이스, 2, 스페이스, 해, 수.
2 그러죠. 스페이스. 예, 제가 이해수 붙였었는데 성과 이름을 띄어쓰라는 소리니까 우리 바꾸겠습니다. Alt R 누르겠습니다.
맞춤법 검사기 대화 상자, 맞춤법 검사기, 맞춤법 검사기 문서의 끝까지 맞춤법 검사를 했습니다.
예, 이제 맞춤법 검사가 끝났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끝내면 되죠.
문서의 처음부터 맞춤법 검사를 계속할까요? 검사 Y 최소 N.
탭키로 취소해 가겠습니다. 엔터.
최소 N 버튼 Alt N. 2015만 303화 이해수 자기소개서 HWPD 플라인드 어크 블로그 65 2019만 123수 맞춤법 검사 한컴 오피스 한글 2015만 300
문서를 수정했습니다. 이 문서를 저장해야 되니까 Alt키로 메뉴를 호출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아래쪽 방향키를 누릅니다.
2000 파일 F pull-down 메뉴 항목. 파일 F 새 문서 A 메뉴 항목.
저장하기에서 엔터키를 누릅니다.
호환 문서 Y XML 문서 블로기 5 대화 상자 저장하기 S 메뉴 항목.
맞춤법 검사하기 기능이 좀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하나씩 수정을 해서 넓은 마을에 올리면 띄어쓰기나 오타 같은 거 중요 문서를 보낼 때도 띄어쓰기나 맞춤법 잘못된 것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 번 연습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면 됩니다. 감사합니다.